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 저번 주에 탬버린 이거 받으러 왔었는데 볼살이 많아가지고 이렇게 되거든요. 이게 카메라에 너무 빵떡같이 나와서 탈탈탈탈 턴다 그래서 이름이 탬버린이래.
우리 병원은 할 때 처음에는 윤곽주사하고 윤곽주사 후에 윤곽주사로 분해된 지방들 밖으로 잘 나오게 해주는 고주파 관리랑 같이 했었거든요. 2단계로 들어갔었어요. 근데 새로 도입한 게 탬버린이라는 기계 관리를 여기다가 다 추가를 시켰는데, 윤곽주사는 여기 진피층에 있는 지방을 분해해주는 효과가 있잖아요. 탬버린은 그 지방 밑에 있는 완전히 안쪽에 있는 근육층으로 이 체외충격파 웨이브가 들어가게 돼요. 그리고 피부 진피층부터 근육층까지 이 체외충격파가 들어가면서 탈탈탈탈 털어주기 때문에 이름은 탬버린이라고 하는데,
이거 효과 자체로 윤곽주사가 지방을 분해해주는 효과를 얘가 더 도와주거든요. 그래서 그 안쪽에 있는 근육 얼굴 라인을 먼저 잡고 윤곽주사가 빼준 지방 분해도 잘 되게 해준 다음에 그 다음에.
탬버린 시술 자체는 뭐 통증이나 이런 거는 없고요. 이게 우리나라 거 아니거든요. 스위스에서 가져온 거고 부작용은 없고.
부작용 물어보려 했는데 <laughs> 효과는 언제부터 나와요?
네, 부작용은 없어요. 부작용은 없고, 오늘 시술한 게 늦어도 2주고 대부분은 1주 안에 그 효과가 나타나거든요. 그래서 해보면은 2주차 들어갔을 때가 제일 효과가 높은 것 같아요. 오늘은 윤곽주사가 들어가니까 윤곽주사 약이 들어간 만큼은 볼이 약간 볼록하게 올라오겠죠. 근데 요거는 한 2시간에서 길어도 4시간 안에 다 흡수돼서 없어져요.
네. 턱살 없애려고 별 난리를 다 쳤는데 안 되길래 찾아왔어요. 효과가 너무 좋아가지고 한 번 더 받으러 왔거든요. 저 좀 갸름해진 것 같지 않나요? 아, 진짜 갸름해졌어.
위로 조금만 더 올라오시겠어요? 이마랑 이런데 좀 피지나 좀 요런 게 좀 있네요.
네.
관리 들어가기 전에 요거 압출 같이 조금 해드릴까요?
네.
잠시만 계세요.
마취크림 바르고 <laughs> 윤곽 주사할게요. 고생했어요.
그때 마취 안 하고서 하셨었잖아요.
네.
이번에도 그냥 할까요?
많이 아파요?
네. 마취 저는 바르면 더 좋아요.
아, 그래요?
저 아팠어가지고.
아, 맞아요. 마취하고. 지난번에 아프셨었다.
아, 그냥 하셔가지고.
근데 얼굴이 엄청 많이 건조하네요.
아, 진짜요? 저 지성인 줄 알고 있었는데.
건조한데요?
<laughs> 그래요? 아니, 맨날 개기름지 그러길래.
수분이 부족하니까 이제 안에서 올라올 수 있는 거는 유분밖에 없으니까 위로 계속 유분만 올라오는 거거든요.
아, 그것도 건성이에요?
지금 얼굴 엄청 건조한데요?
헐.
마취연고 바를게요.
안녕하세요. 건성 정미유입니다. 마취크림 무슨 팩처럼 발라놨어. 안 아프겠죠, 이 정도면?
많이 빠졌네요, 진짜. 그쵸? 한 번에는 진짜 많이 빠졌어요. 광대는 빼지 말고 아래를 많이 빼가지고 이렇게 이렇게.
안 아프겠죠, 이 정도면?
너무 아프다. 보세요, 여기 이렇게 부은 거 보이시죠? 저번에는 광대랑 이렇게 맞았었는데 헉! 너무 올랐어. <laughs> 여러분, 저 얼굴 봐요. 오늘은 여기 밑에 위주로 맞아서 여기 이렇게 하면은 여기 접히는 부분 여기에 놔주셨거든요. 거기랑 여기 턱 개개인 얼굴형에 따라서 알아서 <laughs> 해주시는 것 같아요. 뭐 해요?
그리고 얼굴 윤곽주사 들어간 부분에 고주파 같이 좀 할게요. 어때요? 뜨거우시면 말씀하세요.
이거는 그 윤곽주사 붓기 빼는 그거예요?
약물도 조금 흡수되고 약간 좀 탄력까지 같이 줄 수 있는 관리거든요.
그럼 붓기랑 약물 흡수랑 탄력 이렇게 해서. 아, 되게 빨리 마른다. 피부과 이렇게 올 때는 모자 항상 챙겨오거든요. 머리 이렇게 개판되니까 모자 챙겨오시고. 와, 엄청 부었다. 보이세요? 이렇게 부은 거? 제가 이틀 전에 두 번째 시술을 받고 나서 얼굴형이 이렇거든요. 근데 받기 전에는 이랬어요, 얼굴이.
이렇게 보시면 진짜 좀 느끼지 않아요? 많이 갸름해졌죠? 여러분들 이거 탬버린 시술 관심 있으시면 끌레어 클리닉 가시면 제 영상을 보고 미유 소개로 왔다고 하시면 DC 해주신다고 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효과 안 좋은 거 효과 좋다고 뻥은 안 치거든요? 보면 진짜 효과 좋잖아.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